아, 우유 다 먹었는데. 아, 필까 말까? 좀 고민이네. 너무 많이. 안 나오겠는데? 빵가루 부족으로 이거는 두 개밖에 안 나왔고요. 얘네는 그냥 튀겨야 될 것 같아요. 덮어두면 끝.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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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다, 탔다. 불이 세다.
아우.
고생 많았쥬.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요거 두 개랑 요거까지만.
아, 충분해. 아, 충분해, 충분해. 김치?
김치볶음 했는데?
오, 저랑 같이 먹어도 되겠다.
이거랑 멸치볶음이랑 했는데.
오, 얼른 씻고 나올게.
천천히 씻어.
이것 봐.
어. 잘 나왔는데? 아.
힘들어.
이래서 진짜 퇴근하면은 시원한 캔맥 한 잔 빠르구나.
이렇게 이렇게. 먹어보쇼. 소스 이제 먹기 편하게 이렇게 먹어야지.
아, 그냥 치킨 같은데?
되게 부드럽다.
김치도 잘 맛있네.
응.
이것만 먹을 것 같은데. <laughs> 저건 뭐야? 케찹이야?
케찹.
이게 더 맛있다.
그래?
이게 훨씬 맛있다. 가라아게 먹는 거. 훨씬 더 촉촉하다고 해야 되나? 이거 여봐 펼친 거잖아.
응.
때려서.
응.
그 차이인가? 그렇지.
응.
뭔가
아, 힘들어. 그런데 에너지 쏟지 말고.
알았어. 얼른 쌀게.
진짜 오랜만에 메론 먹는다.
그러게.
이거 거의 한 5일?
벌써?
저거는 오, 잘 익었는데? 명동 가면 여기 나무젓가락 꼽아서 하나씩 파는 거.
그러니까.
빨리 온다, 벌써부터 빨리.
벌써 온다. 단다.
응.
들어가 있다, 들어가 있다.
응?
나쁘진 않다.
응. 이렇게 해서 멜론 3개 나왔고요. 이거 2개는 이따가 쓰레기 버리고 와서 저희 먹을 거라 이렇게. 끝! 오늘 아침입니다. 옛날 도시락 느낌이네. 깨 먹어요. 오늘 남편 저녁입니다. 저는 속이 안 좋아서 패스합니다.
오늘 아침입니다. 새우가 왔습니다. 근데 또 찾아보니까 새우장을 냉동으로도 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냉장고에 넣어놓고, 편이 참피디 유튜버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요번에 이거 같이 하신 요거 샀습니다. 이렇게 같이 오는 라면 2개랑 얼음이 와, 짤없다. 얼음이 장난이 아니라서 이거 그냥 지금 냉장고에 넣어놓을게요. 이렇게 오는 거는 넣어놓고 열어보는 거는 이따 열어보겠습니다. 새우 좀 손질해서 올게요.
까비.
얘 더 못 들어가, 여보. 새우가. 안 돼.
그냥 위에 올려도 돼.
익을까? 너 이렇게 열감이 있냐, 몸에?
그러게. 소금을 왜 까는지 알아요?
몰라?
활화 상태 구우면은 애들이 졸라 파닥파닥파닥 거리잖아. 그러면 애들이 간이 배.
이렇게 놔도 돼?
아, 그냥 먹으면 되지. 오, 야. 새우는 생각보다 빨리 익거든.
네, 가요, 가. 갑니다, 가요.
두 마리도 투하.
와, 새우입니다. 와. 이렇게 오늘 새우 파티입니다.
아, 생각도 못했다. 우리 옷장가 없잖아.
아, 힘들다.
아, 힘들어.
힘들지, 저녁 차리기. 고생했어.
여보가 고생이지 맨날.
아니, 여보가 다 했는데 뭐. 해 먹겠습니다. 아, 맛있다.
진짜 새우탕이 날 거냐?
응. 내 거 새우머리가 진짜 많은데?
4개씩이야.
아, 그래.
새우.
우선 이거부터 먹어. 그런 거 먹지 말고.
어.
어때? 어때? 어때?
진짜 달다. 너무 단데?
이걸 안 먹겠다고?
엄청 단데? 그냥. 엄청 달구나.
미쳤어. 남편한테 배운 기술. 연애할 때.
이거는 새우 까먹어?
응, 까먹어야지. 그럼 껍질 먹나?
가끔.
네가 정준하가. <laughs> 네가 정준하가.
가끔 귀찮을 때 나도 나도 귀찮을 때 그냥 먹어.
먹어.
맛있다.
맛있지?
맛있다, 맛있다.
오늘은 머리 버터구이 생략.
생략.
힘듦.
한 명은 병원.
한 명은 출근. 힘든.
아, 뜨거워.
미쳤다.
크네.
오, 왕건이. 맛있지? 너 리모컨 만지고 싶지?
아.
이거 물티슈 닦아.
아, 와사비도 찍어 먹어?
소세지 맛있어. 그냥 들어와도 돼?
아, 시 번호.
왜? 어? 아, 11시로 바뀌었구나. 한번 가자. 진짜 오랜만이다. 와.
16평 있을라나 모르겠다.
블로그 옆에 유튜버.
내 블로그도
진하진 않은데 개운해.
기본. 아, 아니야. 여기만의 맛이 있어.
아, 가위로 좀만 잘라주세요. 저희 PX 갔다 왔습니다. 우선 요거는 큰 금액 차이는 없는데 간 김에 샀어요. 불닭볶음면이 너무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원래 진짜 안 먹는데 샀습니다. 아니, 어느 분은 제로미키스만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맛이 너무 궁금해서 하나 남은 거 잡아왔어요. 남편은 불닭볶음면에 요거 스트링치즈 넣나 그래서 이거 쫀득이가 너무 먹고 싶어서 산 쫀득이. 그리고 폼클린징. 요거는 삼겹살 베이스라서 맛있어요. 앞다리살이 아닌 삼겹살이에요. 오늘 남은 새우 먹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건 내 과자. 저희가 잘 쓰는 치약. 부탁받은 것도 있고 좀 선물해야 될 것도 있어서 좀 샀어요. 이거 하나, 둘, 저희 친동생 요번에 과일도 보내주고 해서 이거를 진짜 잘 쓰거든요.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남편 과자. 남편은 딱 요거 좋아해요. 둘, 세 개. 제 거는 요거. 이것도 비타민. 이거 모리넛. 아, 까보고 싶은데 이것도 선물할 거라서 못 가겠어요. 여기 테이핑이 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거 하나 더. 요 활기력까지. 아, 좀 있으면 2차 채취에 들어가는데 시간이 명절 전까지 너무 없을 것 같아서 오늘 시간 난 김에 장 봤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남편이 사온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배가 막 그렇게 고픈 건 아니라서 밥 대신 이거 먹을 거예요. 집에 있는 튀김 다 튀길 겁니다. 이거는 에어프라이기 갑시다. 물 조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보, 이제 3분 뒤면 나와요. 짠, 요렇게입니다.
분식.
이거랑 튀김 가득.
스피키는 분식.
점심도 탄수화물 덩어리 먹고 짜장면.
점심 먹었지?
오늘 탄수화물 파티. 이거 밀키스 한번 먹어보자. 얼마나 맛있는지.
나 먹어봤는데.
아, 그래? 왜 나는 안 줬어? 왜 너만 먹었어?
그냥 그렇던데.
그래? 그럼 너 물 마셔.
사랑해요.
좀 끝에 깔끔하네. 그 크림 같은 맛이 있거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튀김은 잘라야 되는데, 여보. 저거 만두는 내가 너무 뜨거워서 잘랐거든?
만두 잘랐구나.
반 잘랐어. 너무 뜨거울까 봐.
<laughs> 아, 떡볶이보다 뜨거워.
응. <laughs> 튀김이.